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잠언서 육 장으로 넘어갑니다. 어, 육 장 전체를 통해서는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삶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일 장부터 음, 엄밀히 말하면 구 장까지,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이 잠언서 전체의 서론적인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설교를 들으신 것처럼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전체에서는 지혜와 명철과 근신과 훈계를 주의해서 들어라, 귀를 잘 기울여라, 마음에 간직하라, 이런 본론적이고 서론적인 이야기를 우리에게 더 많이 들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육 장에 넘어가 보면 감사하게도, 음, 왜 감사하게도 하냐면 서론적인 이야기를 조금 벗어나서 좀 더 본론적인 이야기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육 장에서는 지혜로운 자는 누구이며 어리석은 자가 누구인가 하는 여기에 대해서 그들의 삶에는 어떤 차이가 나는가, 구체적인 삶에 있어의 차이에 대해서 또 이런 것은 피하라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기 때문에 육 장은 조금 더 흥미롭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적인, 좀 더 실제적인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육 장 전체에서는 네 가지의 중요한 사실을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증에 대한 이야기. 지혜로운 자는 보증을 서지 않는 것 같다. 두 번째, 지혜로운 자는 게으르지 않다. 게으름의 주제. 세 번째, 지혜로운 자는 악을 꾀하지 않는다. 악한 일을 추구하지 않는다. 뭔가 사람은 추구하게 돼 있는데 본성적으로 지혜로운 자는 악을 꾀하지 않는다. 네 번째로, 지혜로운 자는 일곱 가지의 이런 죄악을 피한다. 그런 죄의 길을 피하는 삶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지금 육 장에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보증과 게으름에 대한 이 두 가지의 주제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성경은 여기에 대해서 어떤 지혜로운 조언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먼저 보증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봅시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보증에 대한 경고입니다. 경고라는 말 여러분이 들을 때, 아, 보증 서지 말라는 것인가, 이렇게 느낄지 않습니까? 그런 뉘앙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얽혔고 잡혔다.
내 아들아, 네게 네 이웃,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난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해라. 자, 보증에 대한 경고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좀 더 음, 집중해야 될 예, 말들은 일 절에 있는 담보 보증이라는 말입니다. 뭔가를 맡기고, 아파트를 맡기고 은행에서 돈을 빌린다. 혹은 내 외투를 맡기고 조금 돈 필요한 용돈을 에, 음, 이렇게 옛날에는 전당포라는 것이 있죠. 어, 돈을 얻게 된다. 혹은 남의 보증을 쓴다. 이 모든 것이 어떤 것을 담보로 맡기고 그리고 돈을 얻어서거나 다른 사람의 돈을 빌린 것에 대해서 보증을 쓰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삼 절부터 오 절까지에서는 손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잘 보세요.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네가 얽혔고 잡히게 되었는데 구체적으로 손에 빠졌다. 오 절에 보니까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난 같이 벗어나야 된다. 손에서 벗어나야 된다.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난 것 같이 스스로 보내라. 자기를 끄집어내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보증 담보를 쓰는 자는, 특별히 보증을 쓰는 자는 다른 사람의 손에 잡혔다는 것입니다. 얽혔다는 것입니다. 벗어나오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삶이 뭔가에서 얽매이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손이라는 것은 쉽게 이야기할까요? 성경에서 주로 손이라는 단어를 쓸 때 권력이라는 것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나보다 더 강한 자에게 붙잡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벗어나는 것 쉽지 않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쯤 되면 성경이 뭘 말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여러분이 질문이 떠오를 것입니다. 보증 써도 됩니까? 담보로 맡기고 돈 좀 빌려도 됩니까? 성경은 해도 된다, 안 된다, 이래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해도 된다, 이런 말을 하지가 않습니다. 율법서에 보면 출애굽기나 신명서를 살펴보면 너희의 외투를 전당물로 잡혀서 돈을 빌렸거든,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가난한 자가 자기 외투를 맡기게 되면 너는 그 외투를 밤에는 반드시 갖다 주어라. 추울 수 있으니까. 그런 표현들을 쓰고 있습니다. 보증을 쓰는 일에 대해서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구약 성경에서는 암시하고 있고, 하지 마라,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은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려줄 때 형제이거든 이자를 받지 말고 돈을 빌려주어라. 혹 갚지 못할 걸 예상해서 신약 성경에서는 뭘 이야기하는 거니? 아예 주었다고 생각해라. 받을 생각도 하지 마라. 이런 것들이 이제 성경적인 원리에 속합니다. 그러나 오늘 잠언에서 보면은 보증을 서라 마라, 서도 된다 안 된다 그런 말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 사회의 삶에 보증 서고 담보물로 맡기고 돈 빌리는 것 비일비재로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 마라 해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자기 가진 물건 맡겨서 지금 돈이 필요한데 아, 우유를 사야 되고 빵을 사야 되는데 당연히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 친한 친구, 아버지가 자식에게 아버지 꼭 보증서 쓰세요. 이거 안 쓰면 지금 어렵습니다. 어쩔 수 없이 아버지가 보증 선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참 현실적인 책입니다. 우리 삶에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 네 죄야 하고 단정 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아느냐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그럼 보증을 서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절에서 말하기를 네 입의 말로, 대개 그때는 말로 보증을 내가 책임질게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입의 말로 내가 얽혔다. 이미 그 사람과 연관되어졌다. 네 입의 말로 인해서 잡히게 되었다. 그 손에 붙잡혔다. 권력자의 너보다 더 권세가 있는 자에게 붙잡혔다. 그 말은 그 사람이 실제로 권력이 있다는 말이 아니고 그 사람한테 네가 갚을 것이 있기 때문에 너는 약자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명심해야 될 것은 어떤 관계이든지 보증을 서면 종이 되어진다. 보증 서면 종되는 것이다. 보증 서면 그 사람의 손에 붙잡힌 것이다. 보증을 서는 순간 너의 운명이 다른 사람의 손에 지금 빠진 것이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보증을 서준 사람도 미래를 확신할 수 없어 결국 문제가 발생한 것을 어찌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보증 서달라고 부탁한 사람이 자기는 정말로 이걸 갚기 원했고 갚을 수 있다고 확신했는지도 모르지만은 환경, 미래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이 악하고 선하고를 떠나서 보증을 서게 되면 그 사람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그 사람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 사람의 동기와도 상관없이 우리는 결국 이 보증을 갚아야 되는 운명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관계이시든지 보증을 서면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것이 성경의 원칙이라는 거예요. 나 그거 모르고 그래서 그 사람이 갚는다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너의 변명이다. 보증 섰으면 너가 보증 서기로 약속한 것 아니냐. 그러면 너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보증으로 인해서 내가 책임을 지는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보증 서는 일 피할 수가 없다. 그런데 보증 섰다 하면 너는 너의 운명의 일부가 그 사람의 손에 빠졌다는 사실을 인식해라. 이런 암시를 주는 걸 보아서 보증 되도록이면 서지 말라는 이야기 아닐까요?
차라리 돈을 좀 약간 그 사람이 뭐 얼마가 필요한데 그 얼마의 일부를 내가 조금 도와주는 것은 돈 잊어버렸다 셈치고 도와줄 수 있지만 보증 서는 일은 어리석은 일이다. 남의 손에 네 운명이 빠져들어서 되겠느냐? 하나님은 여러분이 누구의 손에 빠져드는 것, 당신보다 강한 자의 손에 당신의 운명이 붙잡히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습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보증을 서서 이제 당신이 갚아야 되는 운명에 빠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할 수 있는 대로 보증에서 빠져나오려고, 그 보증의 책임에서 빠져나오려고 애를 써라. 자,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이웃의 손에 빠졌다. 네가 갚을 책임이 있다. 네 운명이 이미 그 사람에게 지금 손에 붙잡혔다. 다른 길은 없다. 그래서 보증에서 빠져나와야 된다. 책임에서 빠져나와야 된다. 근데 악한 술수나 거짓말로 하지 마라. 네가 이미 약속한 것이 아니냐. 보증도 약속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겸손해라. 삼 절부터 오 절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뭔 이야기입니까? 책임은 너에게 있다. 빠져나갈 길이 없다. 이제는 겸손하게 구하는 것밖에 다른 도리가 없지 않느냐. 막 화를 내고 역정을 하면서 나도 몰랐어요. 그게 보증인지도 몰랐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돈 문제는 정확해야 됩니다, 여러분. 책임성은 명확해야 됩니다. 내가 책임지는 일에 대해서 내가 약속할로 말로 했든지 사인을 했든지 뭔가 했을 때 거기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져야 됩니다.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이 잠언서의 저자는 우리에게 뭘 말하고 있습니까? 보증해도 안 된다 그런 말 하지 않습니다. 다만 보증 서면 틀림없이 그 사람의 손에 네 운명이 빠졌던 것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보증을 서는 것은 문제에 빠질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빠지면 나온다는 거 쉽지 않고 너의 모든 인격을 땅에 떨어뜨리고 엎드려서 간구해야 될 때가 온다. 보증 서라는 이야기일까요? 서지 않으라는 이야기 같습니다. 고대 앗수르의 그 당시에 이스라엘이 백성들이 살고 있던 시대, 고대 시대의 앗수르의 현인인 아히카르, 아히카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모래도 운반해 보았고 소금도 날라 보았지만은 빚보다도 더 무거운 것은 없었다. 빚쟁이 되는 것. 보증 쓰고 담보 쓰고 다른 사람이 빚을 지게 되었을 때 그것보다 더 무거운 것은 없었다. 이 말은 그만큼 인생의 스트레스가 깊었다는 것입니다. 보증 쓰지 마십시오. 되도록이면 도울 수 있는 만큼 도와주고 미안해. 보증은 내가 다 책임진다는 것인데 나에게 그럴 능력이 없어. 만약의 경우에 그것이 나는 너를 믿지만은 이렇게 돼서 내가 빚을 다 갚아야 될 때 내 아파트 하나밖에 없는데 그거 다 날아가 버리면 나는 내 아이들은 어떻게 먹이겠니? 미안하다. 아무리 친구 관계를 할지라도 그것만은 정확하게 내가 그러나 도울 수 있는 한도는 이것인데 이것이라도 내가 도와줄까?
이것이 바른 태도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아닙니다. 배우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부분은 개미의 교훈입니다. 게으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게으르지 않다. 부지런하다. 왜? 봅시다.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봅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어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야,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까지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자, 뭐 당장 알 수 있죠. 게으름 좋지 않다. 게으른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나중에 낭패를 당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죠. 아주 쉽게 이야기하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어, 비유로 사용하는 두 부류의 사람을 종종 우리에게 언급합니다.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 의인과 악인, 부자와 가난한 자, 게으른 자와 부지런한 자. 잠언서를 읽어보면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엄청 많습니다. 우리의 삶에 물질적인 것도 중요하고 노동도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상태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이런 것에 대한 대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진정한 실제적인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필요한 지혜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하면 이 잠언서가 너무 중요한 책이에요. 자, 자, 그래서 게으른 자를 위한 지혜, 즉 개미를 통해서 얻는 지혜가 뭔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개미는 도대체 어떤 존재이기에 인간보다 조그마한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에서 배우라 그러는가? 개미에게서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지혜가 뭔가? 준비하는 지혜다. 예비하는 지혜라는 거예요. 여름 동안에 예비한다. 여름은 추수를 의미합니다. 그동안에 이제 겨울을 준비하는 거예요. 남들이 여름에 너무 더우니까 부채질하면서 잠 좀 자고 낮잠 좀 더 자고 또 자고 또 자고 또 자고 이러기를 원할 때 이 개미는 그 더운 여름에 그냥 떼를 지어서 음식을 나르고 준비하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기에 여름 동안에 준비한다, 여름이라는 것을 한번 가만히 묵상을 해보면 이것은 추수 때에 이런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젊었을 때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늙어서도 편안하게 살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고, 일을 해야 될 때와 쉴 때가 있는 것을 구분할 필요가 있다는 것도 이야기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좀 더 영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아직 우리가 숨을 쉬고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까지는 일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할 때입니다.
영적인 준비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육신적인 추수 때뿐만 아니라 영적인 추수 때도 지금인데 이때를 놓쳐버리면 다시 추수할 기회가 오지 않고 일할 기회가 오지 않는다. 성경에 보면요, 개미와 베짱이의 비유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개미는 여름 내내 일하는데 베짱이가 가보면서 아이고 뭐 한다고 저렇게 열심히 일하노 이러다가 나중에 겨울이 되어서 막 추위가 오고 눈이 오고 바람이 불고 이럴 때 베짱이가 자기가 집을 살 집도 없고 먹을 것이 없어 벌벌 떠는 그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이솝우화에 나옵니다. 개미에게서 배우라는 것입니다. 뭘 배우느냐? 준비하는 지혜, 예비하는 지혜, 영원한 생명을 예비하고 또 우리의 노후를 미리 준비하는, 우리 인생의 미래를 미리 준비할 수 있는 지혜, 이걸 배우라는 거 아닐까요? 두 번째 배울 것은 부지런한 지혜입니다. 개미는 보니까 여기 오늘 언급하고 있는 것이 통치자도 없고 지도자도 없다, 시키는 사람도 없다, 스스로 알아서 부지런하다. 이건 부지런한 라이프 스타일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누가 시켜야 하는 일한다는 거예요. 게으른 사람은 결코 부유하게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잠언서 십 장 이십육 절에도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이에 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그 일을 시키는 사람에게 종이 게으르면 정말 죽이고 싶다는 거예요. 뭐 저런 놈이 다 있어. 쫓아내버린다는 거죠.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왜냐하면 지금은 여름이라는 거야. 추수때라는 거야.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다 서는 날이 있다는 것이겠죠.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지금 나이가 몇입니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영원한 상급이 주어질 것인지 혹은 벌이 주어질 것인지 그 순간에 섰을 때 여러분이 자신 있게 나는 열심으로 여름 동안에 일했습니다 하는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했습니까? 부지런했습니까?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미래를 미리 보는 눈. 개미는 미래를 미리 보고 준비했다. 부지런히 일했다. 부지런함이 라이프 스타일이었다. 미래를 보는 눈과 부지런한 라이프 스타일, 이 두 가지가 개미에게서 볼 수 있는 엄청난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삶에 적용시킨다면 여러분 짧은 인생을 허비하지 말라는 거예요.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지혜로운 일이라는 거예요. 부지런히 일하는 것은 부하게 되는 지름길이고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건 몸에 배어야 됩니다. 게으른 사람 성격입니다. 성품입니다. 게으른 성품입니다. 게으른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게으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게으름은 성격이라는 거예요. 습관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 보세요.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냐? 너 왜 이렇게 일어나지 않느냐? 언제 잠이 깨었으면 일어나겠냐? 일 좀 해라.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눈을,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게으른 자는 특징이 뭔고 하니 일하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먹는 것조차 싫어한다는 거야. 핑계가 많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디모데전서 오 장에 보면 집집마다 다니면서 문제를 일으키는 자들이다. 이건 성품이다. 이건 습관이다. 위험한 성품입니다. 물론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말씀도 시편 백이십칠 편에서 일 절 이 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열심히 일하는 자가 불면증 때문에 고생하는 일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게으른 사람의 결과가 무엇인지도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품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지금 그냥 너가 낮잠도 즐기고 참 편안한 것 같지. 그런데 지금 게으르다면 너가 생각지도 못한 때 갑작스럽게 이런 가난이 너에게 닥쳐오고 너가 모든 것이 부족해서 정말 이 배짱이처럼 정말 어찌할 수 추워서 벌벌 떠는 그때가 온다는 겁니다. 잠언 이십 장 십삼 절에서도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눈을 뜨고 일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성격 속에 게으름이 있고 자꾸 피하고 어려운 일은 안 하려고 하고 남들에게 맡기려고 하고 설설설 어려운 자리는 피해버리고 게으른 성격 혹시 없습니까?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돼? 이런 마음은 없습니까? 부지런한 사람은요, 희생적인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을 즐거워합니다. 거기에서 만족을 얻습니다. 거기에서 내적인 음성도 듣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고 사랑하신다는 음성을. 여러분은 어떤 성품의 사람입니까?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미련한 사람입니까? 서양 속담에서도 그래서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Early bird catch the worms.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이 말은 부지런한 새가 심지어 먹고 산다는 거예요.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고 습관적인 악한 이 삶에서 라이프스타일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